네, 안녕하세요. 김우탁입니다. 이번에는 그 배우자 출산휴가 2025년 2월 23일부로요. 그 육아 3법이라고 그래서 개정된 내용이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쓴 책을 가지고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그 배우자 출산휴가는요, 고평법 18조의 2에서 규정을 하고 있고요. 맨 처음에 이 제도가 나왔을 때 최대 3일로 규정했고 앞에 3일은 유급, 뒤에 1은 무급 이렇게 했었는데 나중에 최대 10일로 휴가를 늘렸고 전체가 유급으로 바뀐 바가 있습니다. 근데 올해 2월 23일부로 이게 정확하게 2배인 최대 20일까지 사용할 수 있는 걸로 바뀌었고 그 파워풀한 거는 전체가 유급입니다. 자, 그러면 이게 지금 휴가기 때문에요. 휴가, 휴직이 아니라 휴가기 때문에 이른바 소정 근로일에 쓰는 게 휴가거든요. 그래서 주말을 그 좌우로 이렇게 밀착을 시켜서 붙이게 되면은 이게 20일이라는 숫자가 있지만 사실상은 거의 한 달에 육박하는 기간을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출산일로부터 120일 이내에 청구 사용해야 되고 이게 넘으면 뭐 이렇게 청구 어떤 시효가 연장되거나 이런 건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작년까지는 1회 분할해서 사용 횟수는 2번이었는데 이게 롱텀으로 길게 가다 보니까요. 이제 3회 분할로 바뀌어서 사용 횟수는 4회가 지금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아이 기준이기 때문에 그 120일 이내에 근로자가 이직해서 새로운 직장에 가더라도 아직 한 번도 안 썼다라고 하게 되면은 이 휴가를 청구해서 이제 받을 수가 있어요. 당연한 얘기지만 이전 직장에서 쓸 때는 당연히 휴가를 거절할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이 배우자 출산 휴가는요, 회사가 만약에 휴업을 했다라고 하게 되면은 이 연차 휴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시기지정권 같은 게 있는데 이 배우자 출산 휴가는 출산에 대해서 포커스를 맞추는 거기 때문에 이러한 휴업이 이 사용 권한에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밑에 내용 보시게 되면 이제 단시간 근로자의 이제 얘기를 제가 써놨는데요. 그 단시간 근로자 같은 경우도 그 연차 휴가 같은 경우도 단시간 근로자는 연차 휴가와 마찬가지로 이제 시간 단위로 산정을 하게 되어 있어요. 예를 들어서 풀타임 근로자를 이 20일 동안 쓴다 그러면 160시간을 쓴다라고 해석이 가능한 거고, 근데 이제 비례 원칙상 일주 소정근로 시간이 16시간이다 그러면 40분의 16을 160에 곱한 64시간을 부여받게 되어 있어요. 그럼 이걸 어떻게 쓰는 거냐면 오늘 내가 예를 들어 가지고 뭐 그 3시간 일하는 날이다 그러면 그 64시간에서 3시간을 빼는 거고요. 5시간 일하는 날이다 그러면 5시간을 빼기 때문에 며칠을 쓴다라고는 일률적으로 말은 못하지만 최대 20일까지 쓸 수 있을 거고, 예를 들어서 일주 소정근로 시간이 8, 8이다 그러면 지금 한 번 이제 휴가를 가실 때 8시간을 빼는 거니까 일수로는 8일이 환산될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육아휴직 중인 자가 배우자 출산휴가를 신청했을 때는 사용자는 부여하지 않아도 위법은 아니에요. 나중에 이제 바뀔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아직까지는 육아휴직은 이미 근로제공 의무가 면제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게 그 면제됐다라는 거는 아이를 같이 이제 그 출산 이후에 이 아빠로서 돌보기 위해서 어떤 절대적인 시간 마련이기 때문에 지금 이미 그 근로제공 의무가 면제되어 있는 육아휴직과 중복해서 주지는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거를 법적인 측면에서 보면 그 일반 출산휴가가 개시가 되면 육아휴직이 자동으로 종료되는데 이 배우자 출산휴가는 그렇게 규정이 되어 있지 않아요. 그래서 일단은 중복적으로 주지 않아도 되는데 나중에 이 부분은 뭐 바뀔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휴가이기 때문에 소정 근로일에 부여를 해야 된다. 그래서 주말을 포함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근데 이제 가끔 이거를 오해하셔가지고 연차 휴가로 대체를 하려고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거는 당연히 위법입니다. 왜냐하면 둘 다 휴가인데 이걸 소위 얘기해서 연차 휴가로 시쳇말로 퉁 치시게 되면은 배우자 출산 휴가는 없는 게 되기 때문에 그거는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관련해서 이제 지금 질의회시를 지금 밑에다 넣어놨는데 요때는 옛날 얘기이기 때문에 3일 이상의 휴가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은 20일로 바뀐 거고요. 자, 그리고 20일에 어떤 유급 휴가를 주다 보니까 사업주한테 부담이 되죠. 그래서 그 재원을 국가에서 지원하는 급여 제도가 있는데 요거는 대규모 기업은 안 되고요. 우선 지원 대상 기업에 한해서 지원을 해주고 현재 고시된 바에 따르면은 이 책을 쓸 당시에는 고시가 안 나왔었는데요. 160만 원 조금 넘는 수준으로 한도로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 자, 그리고 이 배우자 출산휴가 급여를 받으려면요. 이 휴가 종료된 날 기준으로 이전 피보험 단위기간, 임금 또는 보수지급의 기초가 된 날이 180일 이상이어야 되고, 이게 예를 들어서 실업급여를 예전에 받으신 분이 있다. 그러면 그 기간에는 피보험 단위 기간이 소멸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그 개인의 사정에 따라서 조금 다를 수가 있습니다.